어, 역대 최장 오십여일로 기록되고 있는 올여름 장마는 이제껏 경험해보지 못한 집중호우로 전국 곳곳에 큰 상처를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십여일 대전, 경기, 충북, 강원, 충남, 전남, 전북 등 전국의 피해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니 피해는 생각보다 참혹했습니다. 하천이 넘치고 제방은 무너졌습니다. 도로와 철로가 끊기고 주택은 물에 잠겼습니다. 급류와 산사태로 가족과 친지를 잃은 슬픔이 컸습니다. 현장 구조 소방대원이 실종되고 경찰선과 행정선도 전복됐습니다. 정부의 지원을 눈물로 호소하는 주민들, 이제 겨우 여덟 살 난 어린아이의 안타까운 사고, 너무 가슴 아프고 목이 메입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기록적인 폭우 육백사십삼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아, 하늘을 탓하고 있기에는 정부의 지원이 너무 시급하고 절실합니다. 피해를 예방하고 최소화하는 국가의 기본적인 책무, 국민 안전과 생명을 지키겠다는 문재인 정부의 약속을 위해 우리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정부는 지금 시험대에 올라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정부는 확실한 재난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이에 우선은 응급복구와 이재민 지원, 추가 피해 예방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함께 비상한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전북, 경남 등 추가 피해 발생 지역에 대한 특별재난지역 선포와 시급한 응급복구 지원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장마가, 장마가 끝나면 철저하게 피해를 조사하고 원인을 분석하겠습니다. 같은 지역에서 비슷한 유형의 사고가 반복되지 않도록 근본적인 항구 복구를 추진하겠습니다. 이번 장마 기간 중부지방에는 평년의 삼백육십육 밀리미터 대비 두 배가 넘는 칠백사십팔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습니다. 지구온난화와 기상이변으로 인해 한반도의 재해 상황은 우리의 생각보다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보다 적극적으로 풍수해 대비 및 대응 체계를 개선하겠습니다. 민간 전문가와 함께 산사태, 댐 관리 등 풍수해 관리체계 전반을 진단하고 종합대책을 조속히 수립하겠습니다. 신속한 피해 복구를 위해 예비비와 재난재해기금 등 모든 가용한 재정수단을 동원하여 총력 대응하겠습니다. 아울러 사망 실종자에 대한 구호금 등 재난지원금도 현실화시키고 적기에 지원될 수 있도록 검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